오늘도 에이피티가 여러분의 안전을 응원합니다. 오늘은 수목방제 작업 시 뱀 물림 방지 안전수칙을 소개합니다. 첫 번째, 작업 전에 주변 환경을 주의 깊게 살펴보는 습관을 가지세요. 특히 뱀은 그늘지고 습한 곳을 좋아하기 때문에 나뭇잎이 쌓인 곳이나 돌멩이 아래 같은 숨기 좋은 장소가 있는지 확인하도록 합니다. 낙엽 더미나 풀숲을 손으로 직접 뒤지지 말고 긴 막대기나 도구를 사용해 먼저 확인하세요. 두 번째, 방제 작업할 땐 항상 긴 장화를 신고 긴 바지와 두툼한 작업복, 보호장갑을 착용하세요. 뱀을 맞닥뜨렸을 때 발과 다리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소음을 이용해 뱀을 미리 쫓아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발소리를 크게 낸다거나 도구로 바닥이나 나무를 두드리는 소리는 뱀이 위험을 느끼고 도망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만약 작업 중 뱀과 마주쳤다면 절대 무리하게 쫓아내려고 하지 마세요. 뱀이 현장을 벗어나면 그때 다시 작업을 시작하세요. 공동주택인 경우 뱀이 출몰하면 일일구에 신고하여 안전조치를 취하도록 합니다. 다섯 번째, 뱀에 물렸을 때는 즉시 일일구에 신고하여 응급처지를 하고 의료기관에서 치료를 받도록 합니다. 작업자들에게 지역에 서식하는 뱀의 종류와 특징, 물렸을 때의 증상을 교육하세요. 우리나라에서는 살무사, 까치살무사, 쇠살무사, 독사 등이 독성을 가지므로 이들에 대한 정보를 숙지하세요. 오늘도 안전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